안녕하세요. 팔아볼카의 김지현 팀장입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팔아볼카에서는 자사에서 직접 매입한 차량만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전혀 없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팔아볼카에서 올려드린 차량을 빠른 선점하기 위해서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기아의 플래그십 세단 더 케이 나인 삼 점 팔 사륜 플래티넘 쓰리 등급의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등급만으로도 다양한 옵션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일단 반자율주행이 가능한 드라이브 아이즈와 에이치유디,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후측방 모니터, 양통풍 시트 등이 기본 적용되어 있고요. 또한 이 차량 전자 서스펜션과 전자계기판 적용으로 아주 편리한 이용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용도 이력이 없는 차량에 가성비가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또한 제가 직접 타고 있는 차종으로 차량에 대한 자세한 설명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 차량에 대한 자세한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설명드리면서 좌측에 성능 기록부 같이 올려드리겠습니다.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차가 육천팔백구십만 원의 차량으로서 이천십구 년형 이천십팔 년 오월 십육일에 최초 등록된 더 케이 나인 삼 점 팔 사륜 플래티넘 쓰리 등급의 차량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차량의 구매 포인트로는 안전사양이 포함된 반자율주행이 가능한 드라이브 아이즈와 에이치유디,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후측방 모니터, 양통풍 시트 등이 기본 적용되어 있고 전자 서스펜션과 전자계기판 적용으로 아주 편리한 주행을 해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용도 이력이 없는 차량으로 가성비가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자, 이제 저와 같이 차량 내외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기아의 플래그십 세단 더 케이 나인 삼 점 팔 사륜 플래티넘 쓰리 등급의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등급만으로도 다양한 옵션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일단 반자율주행이 가능한 드라이브 아이즈 적용이 되어 있고요. 주차에 도움이 되는 around view 카메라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본네트 상태 한번 보여드리면 전반적으로 좋은 모습 확인이 가능하고요. 또한 이 차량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적용으로 야간에는 시인성이 좋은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앞쪽 휠 상태 한번 보여드리면 아주 깨끗한 모습의 휠 상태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또한 앞쪽 타이어 트레드는 약 삼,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저희가 상품화에 신경을 씁니다. 실제로 오셔서 보시면 더욱 만족하실 모습 예상이 되고요. 뒤쪽 휠 상태도 보여드리면 아주 좋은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는 약 팔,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후면부 모습 한번 보여드리면 신형이 나왔음에도 여전히 세련되고 웅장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또 버튼 한번 눌렀을 때 작동이 잘 되는 전동 트렁크 모습도 보실 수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여드리면 아주 넓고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침수에 대해 걱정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 하단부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면 아주 깨끗하고 좋은 모습 확인이 가능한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메탈 플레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찢김 방지와 디자인적으로도 세련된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도 침수에 대해 걱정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 계약서에 침수 일시 백 퍼센트 환불 적어드립니다. 걱정하지 않으시고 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의 옆면부 상태도 한번 보여드리면 우는 거 하나 없는 좋은 모습 보실 수 있고요. 뒤쪽 휠 상태도 좋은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중고 상품 중 최상품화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여기 보시면 에이더블유디가 보여집니다. 전자식 사륜으로 눈길 빗길 안전주행을 해보실 수 있는 사륜 옵션입니다. 앞쪽 휠 상태도 보여드리면 좋은 모습 확인이 가능하고요. 자, 그러면 이 차량의 외관 설명 마무리 짓고 실내 가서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의 앞좌석 들어가기 전에 앞좌석 도어 트림 상태 보여드리면 아주 깨끗하고 좋은 모습 확인이 가능하고요. 여기 보시면 메모리 시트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앞좌석 가죽 상태 한번 보여드리면 실내 클리닝까지 완료된 아주 깨끗한 모습의 실내 확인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또 차량의 실내로 들어가서 시동을 켰을 때
카드를 넣어주세요.
조용하게 걸리는 이 차량의 실키로수 십이만 삼천칠백사십칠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이 차량 중고차 보증 시스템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일 개월에 이천 킬로미터 먼저 도래되는 쪽까지 엔진 미션, 조향장치에 대한 중고차 성능 보증을 받아보실 수 있고요. 또한 계기판을 보시면 전자계기판이 적용되어 있는데 아주 이쁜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계기판 모습을 바꿔가시면서 편리하게 이용을 해보실 수 있는 아주 편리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고급 옵션 하나 설명시켜드리면 이렇게 방향지시등을 켰을 때 선명하게 보여지는 후측방 모니터까지 확인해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핸들 상태 한번 보여드리면 아주 깨끗하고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버튼이 들어가 있을 때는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드라이브 아이즈까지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좌측면으로 가보시면 안전 옵션인 차선 이탈 방지와 전방 추돌 방지 적용으로 보험 최대 칠 퍼센트, 칠 퍼센트까지 할인을 받아보실 수 있고요. 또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 정면에 에이치유디 보여집니다. 주행 상태를 정면에 나타내 주어서 아주 편리한 옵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또 우측면으로 가보시면 십이 점 삼 인치 정품 내비게이션 확인이 가능한데요. 이렇게 터치로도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하고 하단부에 있는 디아이에스 컨트롤러를 돌려가면서 주행 중에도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후진을 넣었을 때 선명하게 나오는 around view 카메라 확인이 가능한데요. 이렇게 주차 유도선 또한 깔끔하게 나오는 모습 확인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하단부 버튼 상태들도 한번 보여드리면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핸드폰에 그냥 올려만 두셔도 충전이 되는 무선 충전 패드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키는 세 개가 있으니 편하게 바꿔가시면서 이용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옆좌석 가죽 상태도 한번 보여드리면 아주 넓고 깨끗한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이 차량의 앞좌석 설명 마무리 짓고 뒷좌석 가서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의 뒷좌석 들어가기 전에 뒷좌석 도어 트림 상태 보여드리면 아주 좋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또한 이 차량 전좌석 이중접합 차음유리 적용으로 주행 중에 아주 정숙성이 좋은 주행을 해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수동 커튼 적용으로 개인 프라이버시 보호와 햇빛 차단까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크레 사운드 기본 적용으로 주행 중에 아주 좋은 음질을 느끼시면서 주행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뒷좌석 가죽 상태도 한번 보여드리면 실내 클리닝이 완료된 아주 깨끗한 실내 모습 확인이 가능한데요. 아주 이쁜 모습 보여집니다. 차량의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에 탔을 때 대형 세단다운 아주 넓은 legroom 공간 보실 수 있고요. 뒷좌석도 편리하게 삼 단 열선 시트 이용이 가능합니다. 디아이에스 컨트롤러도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워크인 시트도 작동이 잘 되는 모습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옆좌석 가죽 상태도 한번 보여드리면 사용감이 적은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소개시켜드린 기아의 플래그십 세단 더 케이 나인 삼 점 팔 사륜 플래티넘 쓰리 등급의 차량, 내외관이 아주 깨끗하고 용도 이력도 없는 아주 가성비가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그러면 차량에 대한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이 차량 정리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형 이천십팔 년 오월 십육일에 최초 등록된 칠 킬로미터 수 약 십이만 삼천칠백오십 킬로미터 운행한 더 케이 나인 삼 점 팔 사륜 플래티넘 쓰리 차량을 입고했습니다.
이 차량의 구매 포인트로는 안전사양이 포함된 반자율주행이 가능한 드라이브 아이조와 에이치유디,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후측방 모니터, 양통풍 시트 등이 기본 적용되어 있고, 전자 서스펜션과 전자 계기판 적용으로 아주 편리한 주행을 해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용도 이력이 없는 아주 가성비가 좋은 차량입니다. 신차가 육천팔백구십만 원에 신차 출시가 되었고, 현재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중고 판매가
이천오백구십만 원, 이천오백구십만 원에 판매 중에 있습니다.
화면 상단에 직통번호로 전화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립니다. 편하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객님이 계신 곳까지 탁송거래도 가능하니 편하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상 투명하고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